안녕하세요. 지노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윈다우드 지역 폭군을 피해서입니다. 고통은 아래로 흐른다 해서 정보상 코빈과 대화하다 보면 자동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번에 신서버 유저분들을 위해 올려둡니다. 처음 시작은 우즈벡 마을 정보상 코빈에게 갑니다. 코빈과 대화를 합니다. 대화가 끝나면 퀘스트 텔레포트로 윈다우드 숲으로 갑니다. 모래폭풍단 몬스터 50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윈다우드 숲은 맵 반경이 매우 큽니다. 보통은 황무지와 개미굴 5구역 입구 밑에를 많이 생각하시겠지만 신서버 기준 매크로 친구들이 매우 많습니다. 폭풍으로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그러니 차라리 윈다우드 숲이 훨씬 낫습니다. 50마리를 잡으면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향합니다. 에드거와 대화를 합니다. 에드거와 대화가 끝나면 코빈을 만나러 다시 갑니다. 코빈과 대화가 끝나면 에드거에게 돌아갑니다. 선택에 따라 내용이 달라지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래도 에드거는 마법사이니 저는 마법사 연구소를 선택합니다. 에드거를 받아줄 수 있는지 마법사 연구소로 향합니다. 알리사와 대화를 합니다. 대화가 끝나면 우드백 마을로 돌아갑니다. 에드거와 코빈과 대화를 나눕니다. 보상으로 100만 경험치와 2만 아데나와 젤 한 장을 얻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